북한에서 지금 한 몇백만 발씩 포탄이 넘어가고 있어갖고 하루에 만 발씩 팡팡 쏠 수가 있는데 이 인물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지금 거의 우크라이나에서는 거의 이순신급 대접을 받고 있는데 2023년에 우크라이나에서 전방으로 보낸 드론이 약 10만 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하고 같이 페이팔을 창업한 페이팔 마피아 아닙니까?
당장 그 안티 드론, 드론 대응 기술에도 이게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 전쟁 영화나 첩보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뭐 이런 장면들인데 지금 정말 많이 사용되고 있고, 오늘도 전쟁사 전문가이시자 물리학 박사인 채승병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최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채승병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역사를 중심으로 인공지능을 봤죠.
네, 과거의 일들이었죠.
그때 아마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현대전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현대전에는 더 발전된 인공지능 기술이 활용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과거에도 그랬지만 지금 아마도 잘 알려지지 않은, 민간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그런 기술들이 활용되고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맞습니다.
예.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 그런 예로서 요즘 아무래도 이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 드론 전쟁이라고 할 정도로 드론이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는데 그 첨단의 자율살상 드론, 그러니까 드론에서 알아서 누굴 제거해야겠다 이걸 결심해갖고 판단하고 실행에 옮기는 이런 드론이라든가 아니면 수많은 드론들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이런 군집 드론 같은 걸 저희가 소개해 드렸는데요.
예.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사실 그거는 아직 메인이라고 보긴 어렵고 그거 외에도 지금 수많은 요소 요소에서 AI가 쓰이고 있습니다. 조 박사님, 저희가 AI를 갖다가 이용하게 되면은 어떤 면에서 도움이 된다고 흔히 얘기하고 있죠, 지금?
저도 흔히 할 수 있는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이제 기업에 근무하니까 아무래도 AI를 활용하면 첫 번째 생산성 향상 아닙니까?
아, 네. <laughs> 그렇죠, 네.
특히 요즘에는 또 출산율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많이 떨어지고, 그러면 또 세계적인 경쟁이 굉장히 심하니까 생산성을 올릴 수 있는 게 필요하고, 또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또 사람을 보조해서 생산성을 혁신적으로 높일 수 있는 그런 AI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아, 심각하죠. 방금 얘기해 주신 게 우리가 민간에서 흔히 얘기하는 AI의 효용성인데 이게 전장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만 보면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결코 체급이 같은 국가가 아닙니다.
그렇죠.
우크라이나가 훨씬 작아요. 우크라이나 인구가 대략 한 3,500만에서 4천만 사이 정도로 얘기되고 있는데 러시아는 대략 한 1억 4천만에서 5천만 사이입니다. 거의 1대 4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 전쟁터가 돈바스 지역인데 이 돈바스가 우크라이나의 핵심 중공업 지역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이 군수공업 기반들이 지금 다 뺏긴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쟁터에 보낼 수 있는 무기나 이런 것들에서 차이도 엄청납니다.
인구도 차이가 나고 그러다 보니 전쟁에 보낼 수 있는 병사의 숫자, 거기다 지금 무기도 엄청난 이런 차이가 있다 보니까 우크라이나가 지금 굉장히 곤경에 처한 상황이죠. 단적으로 이걸 볼 수 있는 것이 지금 전쟁에서 쓰이는 포탄의 양입니다. 지금 러시아군이 한 152mm급의 야포들을 갖다가 하루에 10,000발 정도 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물론 러시아도 지금 포탄이 부족한 건 마찬가지인데 이 러시아는 요즘 이 포탄을 갖다가 비슷한 처지의 다른 국가들, 대표적으로 북한이죠.
북한이죠?
네. 북한에서 지금 한 뭐 몇백만 발씩 포탄이 넘어가고 있어갖고 하루에 10,000발씩 팡팡 쏠 수가 있는데, 우크라이나는 반대로 지금 가지고 있던 탄약은 다 떨어지고 나토에서 지원을 받는데 나토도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평화에 젖어 있다 보니까 포탄 공급 능력이 떨어져서 지금 거의 다 바닥이 난 상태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크라이나가 하루에 쏘는 포탄이 한 1,000발에서 2,000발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 화력면에서 5분의 1, 10분의 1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절대적인 물량의 열세를 갖다가 그럼 어떻게 극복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거기에 주목한 것이 AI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이 AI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이 열세를 만회할 수 있을까 엄청나게 지금 신경을 쓰고 있어요. 이를테면은 군에서 하는 일들이라는 게 사람이 되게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AI를 이용을 해서 조금 더 자동화를 많이 시켜갖고 되도록 많은 병력을 전투병력으로 쓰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갖다가 최적화시켜서 쓰는 방법, 그러니까 주어진 전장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 병력과 장비를 갖다가 최적으로 이용을 해서 가능한 한 적게 쓰면서도 충분한 공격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이런 쪽에도 지금 AI가 들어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전쟁이 계속 교착 국면에 빠져 있는데, 야, 여기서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는 묘수가 없을까, 이런 걸 찾는데도 AI를 지금 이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 기업이 처한 상황과 거의 비슷하다.
네.
전쟁에서도 혁신적인 생산성 향상 그리고 창의적인 해결 똑같이 필요한 것 같네요. 몇 가지 좀 구체적인 사례를 좀 더 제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런 면에서 사실 이러한 전쟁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 인물을 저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인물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지금 거의 우크라이나에서는 거의 뭐 이순신급 대접을 받고 있는데 디지털 전환부 장관인 미하일로 페도로프라는 인물입니다. 바로 이 페도로프 장관이 원래는 이 청년 기업가였습니다. 그래서 전쟁 전에는 여러 가지 디지털 캠페인 같은 경우, 우리가 사실 뭐 민간에서 다양한 디지털 캠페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하던 사업가였는데, 너 좀 이런 데 감각 있다라고 해갖고 발탁이 돼갖고 지금은 바로 이런 첨단 드론들을 갖다가 더더욱 치명적인 무기로 만드는데 큰 공을 세우고 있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쓰이고 있는데, 작년 2023년에 우크라이나에서 전방으로 보낸 드론이 약 10만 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성과가 좋으니까 올해는 더더욱 생산 capa를 늘려갖고 올해 초에 나온 얘기가 이 FPV 드론, 그러니까 1인칭 시점 드론이죠. 우리 보시면 드론 좋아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거기 카메라가 달려있고 여기가 딱 저희 글래스 같은 거 쓰고서 딱 몰입해서 진짜 드론에 타고 있는 것처럼 쫙 보여주는 그 드론이 있는데, 이 드론을 갖다가 올해는 100만 대를 전장에 보내겠다. 물론 그게 그냥 레이싱 하려는 게 아니라 거기 폭탄이나 이런 무기들이 달려 있어 갖고 딱 가갖고 적의 전차나 아니면 참호 같은 데 들어가서 자폭한다든가 아니면 수류탄 같은 걸 떨구고 오는 이런 무기들을 100만 대나 보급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FPV 드론은 기본적인 여러 가지 정보들만 나오지만은 이것만 갖고는 전장에 써먹기가 좀 어려워요. 이 전장 상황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연막 막 빵빵 터지고 화염이 막 솟구치는데 그것만 보고서 상황 파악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화면 분석에 AI 얻는 겁니다. 그럼 딱 전송되어 오는 이 영상에서 저기 적병이 있다. 아, 저기 적전차 출현, 저기 미사일이야 하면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를테면 딱 하이라이팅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서 식별한 정보들, 아, 저거는 병사, 저거는 미사일, 저거는 전차, 이런 것들을 같이 띄워주면은 오퍼레이터가 빨리 파악하고서 야, 저길 공격해야겠다. 순식간에 판단을 해서 글로 쇄도하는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그 자율 드론, 자율살상 드론만 있는 줄 알았는데 병사들이 이거를 휴대용 컴퓨터를 소지하면서 이것들을 조작하는 기능까지 하고 병사들이 또 인공지능을 탑재하고 있는 거네요. 그 솔저 어시스턴트라고 봐야 되나?
아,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희 회사도 비슷한 그런 솔루션을 출시를 했거든요.
오, 그렇습니까?
예.
네.
브리티 코파일럿이라고 하는데요. 마치 이거는 전장에서 병사들을 지원하는 그런 AI하고 같은데 우리 기업에서 또 임직원들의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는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생성형 AI 시대 시작은 삼성 SDS로 Welcome to AI Life.
그럼 브리티 코파일럿은 어디 장착됩니까?
All New Life.
보통 이제 공장 같은 데 되나요?
삼성 SDS 생성형 AI
아니면 뭐 사무실 같은 데 쓰이나요?
주로 이제 사무 환경에
서비스.
아, 사무 환경에?
쓰게 되죠.
그렇습니다. 이게 다 이렇게 이어져 있는 기술들인데, 방금 말씀드린 건 일종의, 그러니까 우리가 해석해 본다면은 일종의 증강현실 기기인 거죠. 그래서 그 정보를 인식을 해갖고 딱 증강현실 정보를 띄워주는 AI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런 자율살상 드론은 사실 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AI를 각 드론에 얹어야 되니까 드론도 좀 커질 수밖에 없고, 그 또 컴퓨팅 자원도 좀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많이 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중대형 드론에 아주 비싼 적의 목표들을 공격하는 것들. 이를테면 요즘 우크라이나가 시도하고 있는 것이 적 아주 깊숙이 후방에 러시아의 경제를 갖다가 이제 치명상을 줘야 된다. 러시아가 또 핵심 산업이 뭡니까? 바로 석유 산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유소라든가 이런 석유 산업 시설들을 공격하는 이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 그런 데 쓰는 큰 드론에나 이런 게 많이 쓰이고요. 또 많이 쓰이는 게 비행 드론뿐만이 아니라 물 위를 수상 드론이 있거든요. 보트에다가 탑재해서 이것도 자폭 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이 또 적 군항에 잠입을 해갖고 거기 정박돼 있는 러시아 군함 같은 거 공격해서 막 침몰시키거나 대파시킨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데는 자폭 공격용 이런 자율살상 무기에는 아무래도 AI가 거기 얹혀지는 일종의 edge AI device처럼 활동하게 되는데, 이런 비싼 것들을 대량 공급하기는 어려우니까 일반적인 저렴한 드론은 그냥 영상 전송 기능만 있고 이 오퍼레이터 단에 그 AI를 얹는 방식으로 많이 쓰이는 거죠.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을 보니까 영상 식별, 이미지 식별하는 기술이 굉장히 필요하고 또 최근에 이런 디바이스 성능이라든지 영상 인식하는, 이미지 인식하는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 이런 기술을 활용해야겠다고 눈독을 들이는 회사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전 세계에 지금 이런 영상인식하는 기업들이 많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지금 들어가서 협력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호주의 클리어뷰 AI라는 회사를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회사는 뭘 하는 회사였냐면은 전 세계 소셜미디어에서 우리 수많은 사진들 있지 않습니까? 그 속에 사람 얼굴들을 쫙 수집을 해갖고 이 사람의 신원을 갖다가 파악하고 이런 영상인식 솔루션을 만들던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한 400억 장 정도의 사진을 모았다고 합니다. 그걸 이용을 해서 진짜 수많은 사람들의 이 신원을 갖다가 파악할 수 있는 그 정확도도 굉장히 높아갖고 얘네가 주장하기로는 99.8%의 정확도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얘네가 지금 우크라이나와 협력을 해갖고 진짜 다양하게 써먹고 있다고 해요. 우크라이나 드론이 전장에 가서 막 이 전장 상황을 찍어서 계속 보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쟁 초반부터 계속 문제가 되어오던 것이, 러시아군이 전쟁 초반부터 우크라이나에 들어가서 굉장히 많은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민간인들 많이 학살하고 그리고 강간도 하고 그리고 막 여러 가지 물건들 절도해오고 이런 일들이 빈번했는데요. 이런 거 우크라이나가 드론으로 막 찍어서 많은 영상들을 복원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 영상인식 솔루션을 얹어갖고 그 일을 저지른 러시아 병사들의 신원을 식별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끔찍한 얘기지만은 저의 전장에 보면은 병사들 시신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가져가지 못한 시신들이 있는데 러시아군 시신들을 막 찍는 거예요. 드론들이 찍어갖고 얘네들이 누구인지 우크라이나가 먼저 파악을 해서 이걸 공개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유가족들보다 먼저 우리 아들이 죽었네, 우리 지금 형제가 죽었네 라는 걸 거기서 먼저 보고 막 굉장히 이 러시아 본국에 있는 가족들이 동요하는 거죠. 지금 이런 고도의 심리전을 하는데도 이런 안면인식 솔루션들이 쓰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듣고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어요.
23년도에 EU에서 메타를 제소를 한 사건이 있거든요.
네.
1조 원이 넘는 과징금을 물렸는데 EU에 있는 개인들의 데이터를 미국으로 전송해서 그걸 마케팅에도 활용하고 하는 부분인데, 사실 SNS 데이터가 이런 군사적인 목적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다. 심리전에도 활용이 되고 실제로 효과가 크다고 그럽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장에서 무슨 나쁜 일 저지르려고 하는데 야, 우크라이나 드론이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면은 아무래도 그거 못하겠죠. 실제로 그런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나타난 현상이 러시아군들이 작전할 때 항상 마스크 쓰고 지금 작전하고 있습니다. 이 마스크 쓰면 아무래도 숨차고 좀 힘들잖아요. 그런데도 혹시 내가 이상한 짓 하는 게 나중에 어떻게 꼬투리 잡힐까 봐 항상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약간의 전투력 저하도 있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이런 게 심리전 소재로 쓰이면서 민심 동요 효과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이 AI가 큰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죠.
지금 말씀해 주신 것만 들어도 굉장히 섬뜩한 것 같아요.
네.
이거보다 더한 것도 있나요?
아, 네. 당연히 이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고요. 훨씬 더 다양한 쪽에 AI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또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기업 중에 하나가 팔란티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 팔란티어의 설립자이자 지금 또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는 피터 틸이라는 이름은 한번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피터 틸, 조 박사님 당연히 아실 겁니다.
일론 머스크하고 같이 페이팔을 창업한 페이팔 마피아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바로 이 일론 머스크가 페이팔의 첫 번째 CEO였고 그 다음 두 번째 CEO를 맡은 게 이 피터 틸이었고요. 이 페이팔을 팔아서 번 돈으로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 돈을 이용해서 venture capitalist로도 그리고 또 수많은 창업 활동을 하면서 진짜 이 전 세계 스타트업 씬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준 인물로 되게 유명하죠. 팔란티어가 원래 하던 산업은 역시 민간 쪽이었습니다. 조 박사님도 컨설팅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왜 이제 금융사에서 많이 하는 컨설팅 중에 하나가 그 FDS 도입 있지 않습니까?
Fraud detection system요.
네, 여러 가지 금융 사기들을 갖다가 자동으로 감지해서 경고를 알려주는 이런 업을 하던 회사였는데요. 아무래도 이것도 빅데이터를 다루는 회사이다 보니까 이런 쪽에 노하우와 기술을 많이 축적을 해갖고 피터 틸이 좀 야심이 있어요. 그래갖고 야, 이런 거 좀 갖고 더 큰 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국방 쪽으로 뻗어나갔는데 바로 국방 빅데이터를 이용한 거기다 AI를 얹은 지능형 이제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을 만든 거죠. 이를테면은 아까 딱 전장에서 여러 가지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A라는 전장에 따다다다닥 분석을 해보니까 적 전차가 몇 대 있고 적 미사일이 어디 배치돼 있고 지금 적 병사들이 몇백 명 있더라. 이런 걸 우리가 보통 때는 이걸 쫙 보고서 사람이 하나하나 파악을 해갖고 야, 그 다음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이걸 왜 사람이 다 하고 앉아 있느냐. 따다닥 AI가 하면 훨씬 더 빠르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 당연히 나오겠죠.
그렇죠.
바로 그런 걸 하는 겁니다. 들어온 정보들에서 순식간에 이 각각의 적 목표물에 대한 가치를 갖다가 파악을 해갖고 거기에 공격 우선순위 매기고, 그리고 우리에게 가용한 공격 수단들 쫙 list up 해갖고 이거 매칭해 주는 겁니다. 이거 여기에 쓰이는 건 당연히 뭐 우버나 그런 여러 가지 호출 서비스에서 해주는 매칭 알고리즘 같은 게 쓰여요. 그래갖고 자동적으로 딱 매칭한 다음에 이 의사결정자 사람에게, 지휘관에게 자, 이런 식으로 다 정리됐습니다. 이대로 공격할까요? 요것만 묻는 겁니다. 그럼 딱 보고서 잘 됐네. 공격. 클릭만 하면은 즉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공격 수단들이 그 적 목표를 향해서 날아가고 순식간에 적들이 무력화되는 거죠. 이게 실제로 지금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군이 별 생각 없이 공격을 하다가 이런 시스템에 걸려갖고 큰 코 다친 적이 몇 번 있어요. AI가 지금 이런 걸 이미 다 해주고 있는 세상이 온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지금 우크라이나가 많은 AI 기술, 드론을 활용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사실 우크라이나는 보기에 따라서는 그 나토, EU와 또 서방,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와의 러시아의 대리전이라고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러시아야말로 우리가 기초과학기술의 종주국이라고 할 정도로 뛰어난 과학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인데, 뭐 해커도 있을 것 같고, 또 그렇죠.
그렇죠. 러시아 사이버전 역량 대단하죠. 러시아 해커들.
인공지능 기술도 충분히 가지고 있을 텐데, 러시아는 어떻게 여기에 대응하고 있습니까?
당연히 가만히 보고 있을 러시아가 아닙니다. 러시아도 처음에 이런 거에 호되게 당하면서 당연히 많은 걸 배웠어요. 그리고 따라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지금 1년에 100만 대 보낸다고 하니까 러시아는 우린 300만 대 보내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계속 어마어마하게 지금 공급을 하고 있고요. 러시아의 또 이 천재 해커들이 열심히 이런 시스템들 해킹하고 거기 쓰이는 노하우들, 뭐 기술들 다 러시아 무기에도 적용하고 있어요. 당장 그 안티 드론, 드론 대응 기술에도 이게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당장 이 드론이 목표 찾아서 날아갈 때 이 GPS 신호를 받아서 위치 확인하면서 가거든요. 그 통신을 방해해서, 그러니까 그 딱 주파수에 맞는 방해 전파를 쏴주면은 통신이 지지직 하면서 끊길 거 아니에요. 그럼 역시 드론이 목표를 못 찾고 이 조종을 못 해갖고 떨어지고 하는데, 이런 전파 방해 기술들을 jamming이라고 합니다. 이런 전파 방해를 당연히 이건 오래된 기술입니다. 이것도 거의 2차 세계대전 때부터 하던 오래된 기술이기 때문에 그동안 이거에 대응하는 기술도 많이 발전되어 왔어요. 이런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지금은 이 통신을 하는데 고정된 주파수만 쓰지 않습니다. 절대. 그러면 금방 적발돼서 그 주파수로 방해 전파가 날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주파수를 갖다 이걸 주파수 호핑이라고 하는데 계속 주파수를 바꿔갖고 어느 주파수를 쓰고 있는지 파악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최근에 러시아가 공개한 이런 안티 드론 시스템 중에 아브자츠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아브자츠 같은 새로운 시스템들은 그 어디로 지금 주파수 바꾸고 있는지를 AI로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음.
요즘은 이 주파수 스캐닝 기술이 발전해 갖고 이 계속 주파수가 바뀌는 걸 이 추적하고, 얘네가 이게 주파수를 갖다가 무작위로 보내는 게 아니라 그것도 사실은 규칙이 있거든요. 사전에 약속된 이런 알고리즘들 갖다가 AI가 분석을 해갖고 딱, 아, 지금 얘네가 요 주파수로 호핑하겠다. 그걸 빨리빨리 파악을 해갖고 방해 전파 갖다가 그에 맞춰서 계속 쏴주는 거고, 또 드론은 계속 움직이고 있으니까 얘네가 지향성 전파를 쏴줍니다. 그러니까 사방으로 방해 전파 쏘는 게 아니라 딱 그 드론에 맞게 방해 전파 쏴주면은 더 효과적으로 이 jamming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이런 걸 자동화 시켜주는 시스템이 이런 AI가 쓰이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말씀을 듣고 보니까 뭐 전파 방해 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과거에도 있었지만 최근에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하면서 다른 기술과 융복합해서 더 놀라운 기술로, 예.
그러면 훨씬 더 정교해지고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 영화나 뭐 전쟁 영화나 첩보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뭐 이런 장면들인데 지금 정말 많이 사용되고 있고 이 정도 되면은 사실 많은 국가들에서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국지전도 많이 발생하고 또 전 세계에서 긴장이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전 세계 군사 강국들이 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쪽 파트너를 맺어갖고 당연히 여기서 무슨 기술이 쓰이고 있는지, 그리고 기술 쫙 주면서 요거 좀 써보지 않겠니? 요거 시험해보지 않겠니?
음.
알게 모르게 테스트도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여기서 획득한 새로운 기술, 노하우 이런 걸 많이 서로 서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요.
저희가 우크라이나 이야기만 너무 했는데 사실 지금 또 아주 뜨거운 이슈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죠.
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AI와 관련된 스타트업이나 기술 강국이기도 하고 굉장히 돈도 많은 국가지 않습니까?
네, 강국이죠, 진짜.
그런데 하마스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가난한 이렇게 세력이죠.
아, 맞습니다. 하마스는 이 가자 지구에서 진짜 진짜 빈곤해갖고 당연히 이런 첨단 무기를 쓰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예.
이 하마스만 볼 게 아니라 이게 사실 지금 이란의 대리전 형식으로 치닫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란의 프록시들, 아까 얘기한 대로 헤즈볼라, 후티 반군 이런 세력들이 많이 개입하고 있는데 이쪽을 주목해봐야 됩니다. 이쪽에서 쓰고 있는 무기들은 이란이 확보하고 있는 AI 기술들이 지금 계속 흘러들어가고 있어요. 헤즈볼라나 후티 반군이 쓰고 있는 무기들 가운데는 생각보다 놀라운, 약간 좀 그래도 수준은 낮지만 이런 AI 기술들이 접목된 무기들이 이미 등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이란도 계속 러시아와 협력을 맺고 있으면서 이란이 지금 러시아에 드론 같은 거 많이 대주고 있거든요. 그 반대급부로 러시아에서 뭘 주겠습니까? 이런 노하우 지금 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란이 이런 쪽 기술을 발전시킨 걸 딱 이런 쪽에 뿌려주면서 니들이 이거 갖고 이스라엘 좀 골탕 먹여. 이게 지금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공격들 보면은 이 헤즈볼라나 후티 반군 쪽에서 띄운 여러 가지 미사일이나 이 드론에 이런 기술들이 잘 접목되어 있다는 게 드러나고 있고요. 당연히 이스라엘은 훨씬 우크라이나와 밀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하마스 전쟁에 투입되고 있는 드론들 보면은 이 굉장히 이스라엘이 곤경을 겪고 있는 게 이 항상 하마스는 이 주요 요인들이 민간인 속에 숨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불필요한 민간인 살상을 유도해 갖고 이 반전 여론을 유도시키는 게 전략인데 이거 상대하는 게 이스라엘이 되게 골칫거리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이걸 AI로 지금 막 해결하고 있습니다. 물론 완벽한 건 아니지만은 그러니까 군중 속에 숨어 있는 군중을 쫙 스캐닝해 갖고 저기 하마스 요인이 숨어 있다. 이걸 따라락 파악하는 거예요. 이 안면 인식을 해갖고. 그래서 걔네만 타겟을 해갖고 막 저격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지금 AI가 많이 쓰이고 있죠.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인공지능 기술이 현대전의 승리를 위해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토록 인공지능 기술이 경쟁력, 국가 경쟁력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 편에는 인공지능의 주도권을 위해서 벌이는 치열한 기업들 간의 전쟁을, 그리고 국가의 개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많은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